삼 회차 클리닉 십이 장 중력장 내의 운동 하이탑 이십육 번 문제 풀이입니다. 그림 가나다는 지표면 근처에서 일어나는 운동과 지구 주위를 도는 달의 원운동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전부 다 중력 때문에 생기는 운동이죠. 그죠? 바로 기억은 맞네요. 그죠? 고민할 필요 없고요. 자, 그 다음에 디귿 먼저 할게요. 가, 다는 모두 가속도가 지구 중심. 맞죠? 어, 지구 중심. 그죠? 여기도 지구 중심. 됐죠? 여기도 지구 중심. 되겠죠? 괜찮죠? 문제 없습니다. 자, 됐고요. 참고적으로 이 나 그림은요, X, Y 나눠야 되는데, 어, X축으로는 등속도 운동이죠. 됐죠? Y축이 등가속도 운동이죠. 어, Y 때문에 변한 거니까 이쪽 방향, 어, 문제 없습니다. 됐죠? 맞고요. 자, 이제 니은번이 고민한 친구 많을 텐데, 일단 니은은 틀린 거고요. 틀린 이유는요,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 제곱 맞죠? 이쪽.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죠? 이쪽도 구 점 팔 미터 per second 제곱 맞죠? 그죠? 맞습니다. 근데 여기는요, 어, 선생님 이것도 구 점 팔 아닌가요? 아니죠. 상상해 봅시다. 선생님이 구 점 팔이 나왔던 게 뭐냐면 요 공식 가실까요? F는 엠지 중력구하는 공식, 또 하나 더 F는 G 곱하기 R제곱분의 small m large M. 선생님이 이렇게 지우고, 그래서 G, 그죠? R제곱분의 지엠이라고 했고요. 만약에 지구면, 그죠? 이게 구 점 팔 미터 per sec의 제곱이라고 했습니다. 이렇게 할 때는 이유가 뭐냐면 이겁니다. 지표 근처예요. 지표 근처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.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뭐 높은 옥상 건물에서 가만히 자연낙하 시켰다고 해서 해도 그래봤자 지구에서는요, 지구에 딱 점이죠, 점. 그죠? 즉 지구 반지름밖에 영향을 안 주죠. 물체 크기가 뭐 이만하다, 이건 좀 이상하잖아요. 그죠? 됐죠? 그죠? 아무리 지구 자체가 이만하니까 지구 위에 아무리 높은 뭐 백 층 건물에서 물체를 떨어뜨려 했다고 해봤자 점이죠, 점. 즉 지구 반지름이랑 같은 거죠. 됐죠? 거의 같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우리가 구 점 팔이 이렇게 나왔던 겁니다. 근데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는 R이 지구 반지름으로 해결할 수가 없죠. 음. 이만큼의 거리가 있죠. 이만큼의 거리. 그죠? 지구 반지름이 이만큼이면 여기다가 이만큼의 거리가 더 들어갔는데 말이 안 되죠. 됐죠? 거리 훨씬 커진 거죠. 됐죠? 괜찮죠? 즉 그래서 말이 안 됩니다. 구 점 팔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. 됐죠? 값이 달라지겠죠. 그죠? 될까요? 따라서 구 점 팔이라고 그러면 안 돼요. 됐죠? 답은 기역 디귿. 되겠죠? 삼 회차 클리닉 십이 장 중력장 내의 운동 하이탑 이십육 번 문제 풀이었고요. 정답은 기역 디귿이 정답입니다.